제가 좀 충격적인 얘기를 들은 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외출을 하시지 않았어요? 그 절에 가셨는데 내가 옛날에도 얘기했죠. 박 대통령 주변에 유영하는 없다. 없어요. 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 지가 나서서 정치적으로 이득을 보려고 하는 행동, 박 대통령 존함 팔아서 지 이득을 보려는, 저놈은 스파이라니까요. 그건 저한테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. 탄핵 정국 때 변호한다고 깝치면서 그 같이 있는 변호인단도 학을 떼잖아요, 쟤를. 완전히 방해만 했던 인간이고 그거를 두 눈으로 본 게 박근혜 대통령이에요. 자, 그러면 무슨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냐. 절에 이제 가시는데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 그 대구사저의 유영하랑 같이 있지 않으니까 요놈하고 따로 오신 거지. 박 대통령하고 같이 만나서 온 게 아니라 따로 왔대요. 현장에 있는 분들이 따로 와서 박 대통령이 유영하한테 눈길도 안 준다는 거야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 혼자 와갖고 사진에 찍히려고 그 앵글에 들어와갖고 설레발에 치는 거예요. 여러분 한번 사진 한번 찾아보세요. 박 대통령의 표정과 유영하의 행태를 보시란 얘기예요. 자, 하나씩 하나씩 보자고요. 그런데 이놈은 항상 그 사진 찍을 때 옆에 있다가 박 대통령은 신경도 안 써. 아주 철판이에요, 철판. 그 지가 다 간 다음에 지 혼자 남았고 막 혼자서 막 기자 인터뷰하고 막 이지랄을 해요. 자, 보시면 박 대통령 옆에 왔고 안 끼는 데가 없어요. 박 대통령 옆에. 경호원들요, 표정 보시면요, 한번 찾아보세요. 이 경호원들 보세요. 표정이 완전 굳어요. 뭔데 저렇게 설쳐. 그 동영상 같은 거 보시면요, 박 대통령 신경 나서 지 혼자 갑자기 쓱 끼어갖고 어디서 나타나갖고 막 그래요. 지가 경호원인 양. 지가 그냥 박 대통령 있는 데는 그 앵글에, 카메라 앵글에 딱 들어와서 무조건 사진을 찍어요. 자, 옆에도 오른쪽 구석에 있죠. 여기도 있고. 이거 보세요. 박근혜 대통령 내려올 때도 막 항상 옆에서. 이거 보세요. 자, 손짓. 지가 뭐 하는 것처럼. 박 대통령 유영하 손 안 잡어. 이거 경호원인지 이 사람 손 잡지. 그냥 박 대통령은 신경도 안 써요, 유영하에 대해서. 지 혼자 저지랄하는 거예요. 내가 오늘 그 소리 듣고 충격을 받아갖고. 여기 보세요. 뒤에 쫄래쫄래 따라오죠. 스님하고 같이 다니시고. 여기서도 옆에 그냥 따라오는 거야, 그냥. 경호원들이 앞에 경호하고. 여기 옆에 이제 오른쪽 두 분, 아까 계속 등치 좋은 이 사람도 경호원인데, 이 사람 얼굴 보면요, 한번 찾아보세요. 유영하 보고 막 얼굴이 좁혀고 싶은 그런 얼굴이에요, 이 경호원들이. 자, 여기 왼쪽에 이 사람 계속 나오죠. 이 경호원, 이 사람이 최측근 경호원이야. 근데 또 어디서 오른쪽에 봐. 어디서 또 나타나서 사람을, 동영상 보면 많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막 갈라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사람 막 갈러 나오라고. 지가 막 삐지고 가. 그리고 박 대통령 옆에 있어. 그런 식이에요, 그런 식. 그러니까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같이 온 게 따로 와가지고 갈 때도 지 혼자 남아갖고 인터뷰하고 저 지랄병인 거야. 아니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박 대통령이 이제 입장을 밝히신다고 했으니까 다 알고 있다고 해서 저놈에 대한 정체성을 알고 있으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. 왜냐면 박 대통령의 그 친인척들이 막 뭐라 그런데요. 저놈 좀 빨리 그냥 내쳐버리라고. 지금 갑자기 아무런 뭐 입장도 안 내놓고 내치기는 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냥 오든지 말든지 그냥 신경 안 쓰는 것 같아. 있던지 말든지. 박 대통령이 저놈 이렇게 감싸줬다가 악영향을 끼칠 거 뻔히 알고 박 대통령이 아니 다 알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라. 내가 그 적당한 시기 봐서 얘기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면 돼요. 박 대통령 다 알지. 책값부터 집 문제 가격, 박지만 씨부터 그 측근들이 돈 20억 30억 줄라 그러는데 유영하가 지가 거짓말 치고 집 담보로 해도 된다고 하고 가로세로 연구소 돈 받았고 지금 이렇게 코가 낀 것처럼 난리가 나 있는 거 아닙니까? 국민들도 우파 중에서 4분을 네 말이 맞네 내 말이 맞네 이렇게 자꾸 되니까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. 거기에 원흉이 이놈이라고요. 더 거슬러 헌법재판소에서 이놈이 스파이 짓 한 건 내 영상에도 몇 개 있으니까 보시면 되는 거고. 이거 보세요. 지가 무언데 박 대통령 신경도 안 써. 얼굴도 안 봐요. 국민들이 박 대통령 그것도 할머니들이잖아. 박 대통령 6년 만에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분이 나오셔갖고 박 대통령 좋아갖고 악수하려 그러는데 저게 뭔데 지금 저지랄. 봐봐요. 여기 사진 봐. 자, 뿌리쳐놓는 거 봐. 아, 이거 아까 동선 보셨죠? 이놈 오른쪽 보세요. 어서 기어 나와갖고 뒤에서 비켜 비켜. 나 박 대통령 옆에서 사진 찍혀야 돼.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손을 이렇게 할머니 손을 만지지 마. 너는 근데 이놈 봐요? 뒤에 있는 경호원 표정 봐. 아, 뭔데 저 끼어갖고 저거 뭐야 저놈. 저 뒤에 있는 경호원 저 등치 있는 놈, 근데 왼쪽에 있는 좀 이렇게 젊은 사람, 저 사람도 경호원이에요. 표정 보라고. 뭐야? 뭔데 자꾸 끼어들어갖고 저 지랄이야 이러잖아. 저러다 박 대통령 잘못되면 경호원 잘못이잖아. 경호원이 경호를 못하니까 저 지랄한다니까 가운데 끼워갖고 지가. 이거 보세요. 에이 만지지 마세요. 만지. 지는 막 만져. 제가 내일 보여드릴게요. 손을 막 만져. 내가 네 박 대통령 남편이냐? 그리고 경호원도 아닌 놈이 왜 저 지랄이야? 그리고 경호원이라도 저렇게 대통령을 막 손을 만지고 접촉하고 그러면 안 되지. 미리 경호를 하는 거지 이렇게. 아 여기까지만 사진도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지. 누가 대통령 손 만지고 막 이렇게 합니까? 저놈은 그래. 자 보세요. 지 혼자 이렇게 지 혼자 인터뷰하고 저래요. 요 사진도 말고 딴 것도 있거든요. 기자들 인터뷰도 지 혼자 저렇게 인터뷰를 해요. 나타나갖고 막 이거 나중에 내가 지금 장담하는데요. 유영하 이놈은요 장담합니다. 예, 이놈 아주 처참히, 예, 처참히 응징 당할 겁니다. 예. 김재원 이 사람 친박이라고 하면서 이랬다 저랬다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죠. 예. 서울대까지 나오고 참 이 사람도 법학과 나오지 않았나?
한 배울 만한 사람이 그런 머리 이런 머리 따로 있나? 근데 이 김재원 이자는요, 친박이라고 하면서 김무성 밑에 그냥 기었어. 말로 긴 게 진짜로 무릎 꿇고 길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빌고, 난 이런 간신은 처음 봐요. 나 진짜로 이런 간신은 내가 태어나 처음 보고, 이 김재원이가 활동을 중단하지 않았습니까? 이게 뭐 때문에 그래요? 이 전광훈 목사한테 아마 돈을 많이 받아먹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 김기현도 지금 발언하는 거지, 홍준표 대구시장하고 막 싸우지 않습니까? 이 김기현이는 진짜 와. 자, 일단은 김재원이가 뭐 미국에서 이 말, 뭐 한국에서 이 말, 전광훈 목사 모른다, 뭐 알았다, 뭐 알았다, 몰랐다. 박 대통령에게 친박이었다, 김무성에게 엎드려 기다가 박 대통령 서울 그 삼성병원에서 태어나니까, 그 전에 또 윤빠였다가 박 대통령 태어나니까 내가 언제 그랬니, 또 친윤에서 친박으로 갈아타서 친박물에 끼었고 박수치고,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또 친윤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어쨌든 이제 전광훈 목사한테 엄청 받아먹었겠지. 아, 그런 게 없으면, 모가지가 잡히지 않았으면. 아무튼 이놈이 지금 활동 중단을 하는데, 나는 솔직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, 이 사람이 최고위에 됐잖아요. 전광훈 목사 때문에. 그러면 지금 최고위 또 수석 최고위원이에요. 이런 머저리 같은 놈이. 그럼 수석 최고위원이 지금 활동을 중단한다 그랬어요. 누구 마음대로. 그럼 꺼져. 월급도 받지 마. 아, 그렇지 않아요? 수석 최고위원인데 지 개인적인 일 때문에 활동을 중단해. 회사 다니다가 지 개인적인 일로, 아, 나 회사 못 나오겠어요 당분간. 언제 될지 모르지만 난 못 나와. 아, 몰라 몰라. 그리고 월급 받아먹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지금. 지금 최고위 회의도 안 나오지. 막말로 무단 결석을, 무단 결근을 하고 있는 건데 제명을 시켜야지 이런 놈을. 왜 국가 세금을 여기다 갖다 바칩니까? 지가 안 하고 싶으면 지금 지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완전히 코가 껴갖고 지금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 저렇게 얘기했다 미국 가서 이렇게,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 개인적인 일 때문에 그러면 나는 못하겠다 사퇴를 하고 집에를 가던가 활동을 중단을 해요? 수석 최고위원인데 최고위에도 나가지도 않고 무단결근을 하면서 요거 제명을 시켜야지. 왜 국가 세금을 이 새끼 아가리다 쳐넣습니까?